에스겔의 예언 에스겔 사십오 장 거룩하게 구별한 땅. 너희가 땅을 분배할 때에는 한 구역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나 여호와에게 바쳐라. 그 땅은 길이가 십삼 점 일 킬로미터이며 폭이 십 점 오 킬로미터이다. 그 구역 전체가 거룩한 땅이 될 것이다. 그 중에서도 성소에 속할 땅은 가로 세로 이백육십이 점 오 미터의 정사각형 땅이며 그 땅 이십육 점 삼 미터, 폭의 사방 둘레는 빈터가 되게 하라. 그 구별한 땅 중에서 길이 십삼 점 일 킬로미터와 폭 오 점 삼 킬로미터를 측량하여 그 구역 내에 성전을 세워라. 그 땅은 거룩한 곳으로 성소에서 나를 섬기는 제사장들이 사용할 것이며 제사장들의 집과 성전을 짓는 터가 될 것이다. 그리고 그 나머지 땅인 길이 십삼 점 일 킬로미터와 폭 오 점 삼 킬로미터의 땅은 성전에서 섬기는 레위 사람들의 소유로 주어 그들이 사는 부락이 되게 하라. 그리고 거룩하게 구별한 땅과 인접한 폭 이 점 육 킬로미터와 길이 십삼 점 일 킬로미터의 땅은 이스라엘 백성이 누구든지 살 수 있는 성의 기지로 삼아라. 거룩하게 구별된 땅과 성의 기지 양쪽 옆으로 인접해 있는 땅은 왕이 차지할 땅이다. 그것은 서쪽으로 서쪽 국경까지 뻗고 동쪽으로는 동쪽 국경까지 뻗어 그 길이가 이스라엘 한 지파에게 분배된 땅의 길이와 같다. 이 땅이 왕의 소유가 되면 내 왕들이 다시는 내 백성을 억압하지 않을 것이다. 그리고 나머지 땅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지파대로 나누어 주도록 하라. 나 여호와가 말한다. 이스라엘의 통치자들아, 너희가 오랫동안 범죄하였다. 너희는 횡포와 탄압을 중단하고 공정하고 옳은 일을 하여 내 백성을 착취하는 일을 버려라. 이것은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다. 너희는 정확한 저울과 되를 사용하라. 마른 것을 되는 에바와 액체를 되는 밧의 용량을 동일하게 하고 그 기준은 호멜로 하라. 한 호멜은 십 에바이며 십 밧이다. 그리고 한 세겔은 이십 게라이고 이십 세겔과 이십오 세겔과 십오 세겔을 모두 합한 육십 세겔이 한 미나이다. 예물과 명절에 대한 규정. 너희가 바쳐야 할 예물의 기준은 이렇다. 밀과 보리, 너희 수확의 육십분의 일을 바치고 기름은 너희 수확에서 밧으로 되어 백분의 일을 바쳐라. 십 밧이 한 호멜이며 한 고르이다. 그리고 이스라엘의 모든 목장에서 양 이백 마리에 한 마리씩 바쳐라. 이 모든 예물은 백성의 죄가 용서받을 수 있도록 곡식으로 드리는 소제와 불로 태워 바치는 번제와 화해를 위한 화목제물로 사용되어야 할 것이다. 이것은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다. 이 땅에 사는 모든 백성은 이 예물을 이스라엘 왕에게 드려야 하며 명절과 매월 초하루와 안식일과 이스라엘의 모든 지정된 명절에 번제와 소제와 술을 따르는 전제를 준비하는 것은 왕이 해야 할 일이다. 왕은 또 이스라엘 백성이 죄를 씻기 위해 속죄제와 소제와 번제와 화목제를 준비해야 한다. 나 여호와가 말한다. 정월 초하루 날에 너희는 흠없는 수송아지 한 마리를 가져다가 성소를 정결하게 하라. 제사장은 속죄 제물의 피를 가져다가 성전의 문설주와 제단 밑받침 네 모퉁이와 안뜰로 들어가는 출입문 기둥에 발라야 한다. 너희는 또 무심결에 범죄하거나 무지에서 범죄한 자를 위해 그달 칠 일에도 그렇게 하여 성전을 거룩하게 하라. 일월 십사일에는 칠 일 동안 계속되는 유월절을 지키고 이 기간 동안은 누룩 넣지 않은 빵을 먹어라. 이 명절 첫날에 왕은 자기와 모든 백성을 위해 죄를 씻는 속죄물로 송아지 한 마리를 준비할 것이며 그는 또 그 명절 칠 일 동안에 매일 흠없는 것으로 수송아지 일곱 마리와 숫양 일곱 마리를 나 여호와에게 바칠 번제물로 준비하고 속죄 제물로 매일 숫염소 한 마리를 준비해야 한다. 또 곡식으로 드리는 소제로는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에 대해서 각각 밀가루 이십이 리터씩 준비하고 밀가루 이십이 리터에 대해서는 기름 약 사 리터씩 준비해야 한다. 칠월 십오일부터 시작되는 명절 칠 일 동안에도 왕은 매일 똑같은 것을 준비하여 속죄제와 번제와 소제와 기름을 드릴 수 있도록 하라.